자, 한국가스공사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대왕고래 대장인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맞죠? 진짜 여러 가지 대장들이 왔다 갔다 했지만은 뭐 스모케모, 화성밸브, 뭐 대형주는 포스코인터나 한국가공인데 한국가공이 가장 크죠. 아예 그냥 인식을 바꿔놨어요. 지금까지는 뭐 공기업이다 보니까 뭐 수익성이 별로야 뭐 등등 하다가 이제 또 가스값도 거의 바닥을 치고 있고 다시 또 반등하게 되면 아마 여기도 또 추가적인 영업이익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요, 예, 미국에서도 시추를 뭐 더 늘리지도 않고 줄이지도 않고 유지할 거다. 그러면은 이제 셰일가스도 더 안 나오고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혹시나 나오게 되면은 대박이에요, 진짜 이거. 오늘 트럼프랑 해리스 TV 경선 토론이 있었죠. 트럼프가 한 얘기가 이제 뭐 석유 시추에 대해서 뭐 그렇게 아직 뭐 늘리지도 않고 줄이지도 않을 거다. 그러니까 유가가 원래 코로나 전만 해도요 50달러에서 60달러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뭐 이제 60달러 하면 엄청 싸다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 65달러다죠. 싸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원래 옛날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돼요. 오일 값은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여러분들. 지금요 이 대왕고래가 가냐안가냐를 볼 건지 아니면은 여기 대한 기대감을 볼 건지를 봐야 돼요. 그냥 야 대왕고래 이거 하면 그냥 뭐 가는가 되면은 가고 안 되면 좆되는 거 아니야? 몰라요. 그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1차 시추도 안 시작 안 했어요. 그때까지 기대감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할 건데 문제는 우리가 차트만 볼 건지 재료를 볼 건지. 차트로 볼 때는요 이거예요. 다 추세선 그어서 이렇게 다시 그어볼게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42,000원까지 더 빠져야 돼요. 진짜요. 여기 4만원 초반까지 더 빠져야 돼요. 여기까지. 근데 하필 또 여기가 61선이기 때문에 121선이기 때문에 38,000원까지가 손절가죠. 4만원 초반에 진입하고 48,000원에 손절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차트만 볼 때예요. 그때 큰 하락장 나오고 나서 단 한 번이라도 여기 121선 비빈 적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그러면은 웬만하면 41,000원 정도가 가장 저점으로 보셔야 돼요. 지금 아직 더 빠질 공간이 있다는 얘기겠죠. 차트로 볼 때는. 하지만 주식의 차트를 적용시키는 거는요, 올바른 행동이 아니에요. 진입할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가든 바로 가든 이렇게 가든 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웬만한 분들이 살짝 물려있거나 혹은 조금 수익 중이거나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대왕고래는요, 정부에서 밀고 있는 사업이고 이게 성공만 하면은 거의 뭐 500조 이상의 잭팟을 터뜨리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엄청 크겠죠. 그래서 1차 시추하고 이제 이거를 할 수 있는 선정 기업 같은 등등 이런 거 나오게 되면은 아마 분명히 또 기대감으로 한번 끌어올릴 건데, 지금 요런 차트를 봤을 때는요, 조정하다가 바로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 차트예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요, 기관들은 뭘 하고 있냐. 기관들은요, 굳건해요. 계속 사재껴요.
자, 연기금 43만 주. 단 얘들은 뭐 대주주니까 어쩔 수 없지만 투신, 보험 얘들은 둘이만 해도 30만 주가 가까이 되는데 30만 주면 상당히 많은 돈이죠. 시총 대비했을 때. 개인, 외국인들 많이 사놓고 개인은 생각보다 많이 안 사고 그냥 차트가 쉽게 안 가고 재미없으니까 손절로 나가는 거예요. 요걸 이겨내면 돈을 벌 건데 참 아쉽습니다. 아무튼 하락이 조금 더 남아있긴 하지만은 지금부터 조금씩 매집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상관없고 한국가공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든 오를 놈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목표가는요 바로 그냥 6만 원 이상 찍어야죠. 여기까지만 가도 저는 정말로 수익률이 장난 아니죠. 뭐 여기서 사도 손절 나도 여기 손절폭이랑 여기 수익폭이랑 비교하면요 1대 2.5에서 1대 3까지 나오겠죠. 손절 나는 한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저 같으면 무조건 추매할 것 같아요, 진짜. 아무튼 지금 뭐 정부에서 하는 사업은요 웬만하면 꺾으면 안 돼요. 그냥 떨어지면 더 산다는 생각을 하고 믿고 가야지. 중간에 지금 또 테마가 빠르잖아요. 테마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좀 정확히 보고 들어가실 분들은 4만 5, 여기 47,000원 위에 안착이 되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도 계속 매집해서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께는. 그리고 목표가는 최소 55,000원인가 6만원 사이 여기까지는 가서 파셔야 돼요. 괜히 뭐 요 5만원까지 올라가고 찌끔 올랐다고 팔지 마시고 여기서 여기까지 오른 뒤에 파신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이제 급등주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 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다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차트 모양이 있죠. 주식 닥터라고. 이것을 클릭해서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현재 얼마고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rating 포인트랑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rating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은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다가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